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너무 긴장된다. 삼성전자 기회 줄 때 담아라. 바닥권에 근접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팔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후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주말이니만큼 주식 생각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요. 힐링에 집중하는 그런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비가 아주 많이 내리더니 지금은 비가 그친 상태인데요. 저도 좀 이따가 산책을 하면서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여러분도 집에만 있지 마시고 나들이도 하시고 등산이나 산책도 하시면서 몸과 마음을 힐링하는 그런 행복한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지금쯤 줄어든 사이버머니로 인해서 생각과 고민이 많으실 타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플러스 사이버머니를 기록하고 있던 분들은 많이 줄어든 사이버머니를 보면서 미리 높은 가격에 좀 팔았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하실 테고, 사이버머니가 아직도 플러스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손해본 것 같고 뭔가 잃어버린 것 같고 이상한 감정이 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마이너스 사이버머니를 기록하고 계셨던 분들은 마이너스 금액이 좀 더 커져서 걱정도 되고 고민도 되고 이러다가 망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도 드실 겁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걱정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지구상에 어느 누구도 내일의 정확한 주가를 맞출 수는 없습니다. 만약에 내일의 주가를 정확하게 백 원도 틀리지 않고 주가를 맞출 수가 있다면 우리는 워렌 버핏보다 더 부자가 되어 있을 것이고 레이달리오보다도 훨씬 더 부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 우리가 내일의 주가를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목표액이 오면 익절을 하거나 아니면 익절을 할 게 아니면 계속적으로 주식을 분할 매수해서 모아가는 행위들을 하게 됩니다. 삼성전자는 목표액이 오면 팔고 나간다는 개념보다는 장기적으로 꾸준히 주식을 모아가면서 삼 개월마다 배당금을 받고 향후에 오 년, 십 년이 흘러서 팔아서 쓰거나 아니면 가족들에게 물려주려고 하는 케이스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삼성전자의 경우에는 매도 목표 가액을 설정해 두지 않는 게 일반적입니다. 저 또한 그렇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저의 구독자분들의 대부분이 아마도 목표 가액을 설정하지 않고 꾸준히 장기적으로 모아가면서 배당금을 받고 향후에 시세 차익을 노리거나 아니면 가족들에게 물려주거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삼성전자에 투자하는 투자자분들 중에 백 퍼센트가 장기 투자자는 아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시세 차익을 노리고 투자하는 사람들도 우리가 모르지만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본인들이 원하는 목표 수익률이나 목표가가 온다면 꽤 만족을 하면서 매도를 하고 수익을 챙겨서 장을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런 분들은 그렇게 하면 될 것입니다. 그게 도의적으로나 윤리적으로나 나쁜 것이 아닙니다. 장기 투자자나 단기 투자자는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존중을 해주면 그만인 것입니다. 단기 투자자가 아닌 장기 투자자분들은 주식수를 모아가는 게 더욱더 중요하고 지금 당장에 주가가 비싸지 않는 게 몇 년 후에 가서 훨씬 더 이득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것은 장기 투자자에게 돈을 많이 벌어주게 되는 기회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부 높은 주가에 몇 주 산 거는 계속 생각하지 마시고 앞으로 싸게 살 주식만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에 신규로 진입하는 단타 투자자분들이 있다면 지금이 그 사람들에게는 또 다른 엄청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주가가 높게 형성되어 있다면 그만큼 상방이 막혀 있고 하방이 열려 있다는 의미가 될 것이고요. 또한 주가가 높다는 것은 언제든지 떨어질 수 있다는 불안한 시장이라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반대로 주가가 낮게 형성되어 있다면 상방이 열려 있고 하방이 닫혀 있다는 의미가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낮다는 것은 그만큼 불안한 시장이 아닌 안정된 시장이라고 봐야 되는 게 맞을 겁니다. 여러분, 역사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이엠에프 사태와 리먼 브라더스 사태, 그리고 코로나 사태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모두 하나같이 동일합니다, 여러분.
환란으로 인해서 주가는 낮게 형성되고 낮게 형성된 주가는 상방이 열려 있다는 걸 의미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렇듯 잊어서는 절대 안 될 부분이 있습니다. 낮은 주가는 상방이 열려 있는 것이고 높은 주가는 하방이 열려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한 말을 대부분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동평균선이 가는 길은 주인이 가는 길이고 주가가 가는 길은 개가 가는 길이다 라는 것입니다. 주인이 개를 데리고 산책을 하는 것인데요. 주인이 가는 길은 점잖은 길이고 개가 가는 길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정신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동평균선은 점잖게 가는 반면에 주가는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주인보다 개가 위로 가기도 하고요. 때로는 주인보다 개가 아래로 가기도 합니다. 그럼 우리는 주식을 언제 어떻게 사는 게 좋을까요? 당연히 주인보다 개가 밑에서 움직일 때 사는 게 통상적으로 좋다고 보셔야 됩니다. 삼성전자 주가가 지난 오일 이후에 연속해서 연거푸 폭격을 받으면서 하락을 했습니다. 십일 거래일 연속 외국인이 삼성전자를 내던지면서 이달 초에 팔만 이천 원까지 갔던 게 지금은 칠만 이천 원 선까지 빠져 있습니다. 많이 빠졌다는 것은 시장이 안정되었다는 것이고요. 다시 상방이 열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외국인은 삼성전자 주식을 이천삼백억 원어치 순매도했습니다. 지난 오일부터 이십일까지 십일 거래일 연속 삼성전자를 무자비하게 팔아치웠습니다. 이렇듯 피도 눈물도 없는 게 바로 외국인들입니다. 반면에 개인 투자자는 이에 맞서서 삼성전자 주식을 계속적으로 사들이고 있습니다. 개인들도 지금이 싸다고 엄청나게 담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바람으로 한 템포 늦게 그리고 여유를 가지면서 담았으면 좋겠는데 개인들도 많이 담고 있습니다. 지난 육일부터 이십일까지 십 거래일 연속 순매수를 하고 있는데요. 지난 육일부터 이십일까지 십 거래일 연속 계속적으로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렇듯 개인이 삼성전자를 과감하게 받아내는 이유는 반등의 기대감과 높은 배당 수익률 때문입니다. 삼성전자가 칠만 원대 초중반 수준이면 주가가 바닥권에 상당히 근접한 것이고요. 상당히 상방이 다시 열리면서 괜찮은 가격으로 판단이 됩니다. 물론 육만 원 중후반대까지 갈 수 있는 확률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너무 조급하게 매수를 하지 마시고 텀을 두고 기간을 두고 매수를 하시기 바랍니다.
포모 증후군에 걸리시지 않아도 되니까 여유를 가지면서 매수를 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육만 원 중후반대까지 간다면 더더욱 싸게 담을 수 있는 좋은 기회고요. 이것은 나중에 큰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겠습니다. 육만 원 중후반은 완전한 바닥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가격은 상방이 아주 열려있는 가격이 되겠습니다. 내년 상반기 디램 가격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변수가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지난주에 주가 급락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주가 저점을 만들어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기 투자자면 무조건 담아야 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너무 긴장된다. 삼성전자 기회줄때 담아라. 바닥권에 근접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